물의 밀도를 이용해서 달걀을 물 위로 띄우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물질은 저마다 빽빽한 정도가 다릅니다. 그러면 같은 부피의 금과 은의 무게가 서로 다르겠죠? 다시 말하면 무게가 같을 때 부피가 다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왕관에 다른 금속을 집어넣어서 황금덩이와 같은 무게로 만들어도 부피는 다를 겁니다. 그럼 왕관과 황금의 부피를 어떻게 잴 수 있을까요? 네, 물에 집어넣고 흘러넘친 물의 부피를 재면 되겠죠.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? 흘러넘친 물의 양이 달랐습니다. 왕관은 순금으로만 만든 게 아니었던 거죠. 물의 밀도를 증가시킬 수 있을까요? 그냥 물에 달걀을 넣으면 가라앉아 버리지만 소금물을 만들어서 달걀을 넣으면 가라앉지 않습니다. 물의 밀도가 커진 거죠. 민물보다 바닷물에서 사람의 몸이 더 잘 뜨는 것도 같은 원리입니다. 그럼 아주 진한 소금물을 만들면 쇳덩이도 뜨게 할 수 있을까요? 바다에 뜨는 배를 생각해보면 부피가 아주 큽니다. 그러면 배의 밀도가 작아져서 물에 뜨게 된답니다. 물체가 물에 뜨는 현상을 아르키메데스의 원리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. 아르키메데스의 원리란 물에 잠긴 물체가 위로 향하는 부력을 받고 그때의 부력은 밖으로 흘러넘친 물의 무게와 같다는 것입니다.